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8장 25절로 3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하니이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대로 하려 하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그런즉 너희는 나를 위하여 간구하라. 모세가 이르되 내가 왕을 떠나가서 여호와께 간구하리니 내일이면 파리떼가 바로와 바로의 신하와 바로의 백성을 떠나려니와 바로는 이 백성을 보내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일에 다시 거짓을 행하지 마소서 하고, 모세가 바로를 떠나 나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그 파리떼가 바로와 그의 신하와 그의 백성에게서 떠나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가 이 때에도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백성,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어디에 잘 담겨져 있냐면 바로 예배에 잘 담겨져 있습니다. 어떠한 예배를 드리냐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비밀을 그대로 드러내게 합니다. 계속해서 모세가 바로에게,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말해주라는 그 말은 뭐냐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근데 오늘 본문은 그들이 나를 섬기는데 어떻게 섬겨야 되는 것이냐라는 부분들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로 왕은 그 예배에 대한 모습을 또 장소를 또 타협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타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 모습을 모세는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되는 모습이겠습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그렇습니다. 모세는 27절에 보면 우리가 사흘 길쯤 광야로 들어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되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겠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제사를 드리는데, 우리 말대로 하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사흘 길쯤 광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장소에 구별된 장소를 말하죠. 장소가 지금 애굽에 있는 세상과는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그게 첫 번째 이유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그곳에 가서 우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다라는 예배의 정확한 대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예배의 방법은, 또 제사의 방법은 우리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일에 대해서 바로가 타협안을 제시합니다. 서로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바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오케이, 내가 너희를 보내겠다. 그거는 허락한 것처럼 보이죠? 그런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광야에서 제사를 드릴 것이다. 그래, 하나님께도 드려요. 그것도 충분히 허락해 준 것 같아요. 그러나 너무 멀리 가지는 말라. 내가 너에게 주었으니까 너도 나에게 요구하는 것을 하나를 들어주는데, 바로의 요구는 무엇이었습니까? 너무 멀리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럼 왜 너무 멀리 가지 말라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는 다 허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 양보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기의 통치 영역입니다. 자기의 영향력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뭘 붙잡고 있는 거예요? 저 백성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그 백성은 누구 백성이에요? 바로의 백성이라는 것을 놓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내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의 영향력 안에서 나의 컨트롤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흘길이라는 것 속에서 바로가 느낀 것은 뭐였냐면 나의 영향력 밖으로 나간다라는 것을 느꼈고, 그래서 바로는 오케이 가지만 내 영향력 안에서 예배드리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뭡니까? 나를 위해서 빌라고 말을 합니다. 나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바로의 말을 통해서 또 다시 유추해보면 그것이죠. 사흘 길이라는 것은 이틀 길도 되고 하루 길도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사흘 길이라는 말의 의미 속에서는 분명히 세상과는 구별되어져 있는 세상의 주권이 영향을 미치지 않는 그곳입니다. 그것을 우리 개인적으로 보면 예배라는 것은 온전히 하나님의 주권만이 온전히 드러나는 곳입니다. 예배의 제일 먼저 하나가 뭔데요? 하나님이 왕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영향력으로부터, 내가 지금 주인 행세할 수 있는 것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 장소는 뭐예요? 하나님이 주인 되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가 있는 곳입니다. 글로 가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예배는 오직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께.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지만 나더러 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올 자가 없다고 말하는데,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란 또 다른 우상을 섬기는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우리 하나님 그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맞습니다. 모세는 이 말씀을 나름대로 합리적인 이유를 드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25절부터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너희에게 가서 이 땅에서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했죠. 이것도 멀리 하지 말라는 바로의 의도와 똑같은 말입니다. 본래는 양보하지 못했는데 타협을 해주어도 뭐예요? 나의 영향력 밖으로 나가지 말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 땅과 멀리 가지 말라는 말은 똑같은 말을 지금 하고 있는, 양보하지 않는 바로가 붙잡고 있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해요. 모세가 이르되 그리함은 부당합니다. 그렇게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것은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라 말합니다. 애굽 사람이 싫어하는 바. 그들이 제사를 드릴 때 저들도 제사를 드리거든요. 저들도 신전이 있고 저들도 우상이 있어서 제사를 드리는데 그 제사의 모습과 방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제사의 모습과 방법과는 너무나도 달라요. 그래서 영어로 보면 그 제사라는 부분들은 똑같은 한국말로 쓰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여기서 말하는 그 제사는 뭘 말하고 있습니까? 희생제사예요.
희생제사라는 것과 그냥 곡식을 드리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르죠. 자, 그렇게 제사를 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애굽 사람이 다 싫어하는 바인즉 우리가 만일 애굽 사람의 목전에서 제사를 드리면 그들이 그것을 미워하여 우리를 돌로 치지 아니하리이까. 여기서 우리가 연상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를 보면 알죠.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를 비교할 때 가인의 제사가 좀 더 가치 있었고 좀 더 깨끗했고 좀 더 깔끔했어요. 그리고 좀 더 드릴만하고 좀 더 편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에 비해서 아벨의 제사는 그 당시의 모습으로는요, 별로 먹을 것도 없었고 잔인한 거고 사람의 피를 보면서 뿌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 차이가 되게 달랐습니다. 저 사람들이 가증히 여기는 정도를 지나서 우리를 돌로 칠 정도로 혐오한대요. 이 제사를 드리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희생 제사는 모든 백성들을 다 앞에 놓고 그 앞에 있는 대표자가 대표로 큰 송아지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제사의 방법은요, 개개인마다 다 제물이 하나씩 있어요. 그래서 제단을 쌓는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수준대로 가져와서요, 다 안고 와요. 그래서 줄을 쫙 서 있습니다. 20세 이상의 남자라면 줄을 쫙 서 있어요. 그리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가서 그 제단, 고대 제단을 보면 그렇잖아요. 한쪽에 줄 서는 장소가 있어요. 제단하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것을 바로 제단 앞에서 또 제사장 앞에서 잡습니다. 잡으면 그 피가 한 그릇만 나오는 게 아니에요. 피가 철철철철 피가 다 나오죠. 그 피 중에서 내가 필요한 찍어 바를 만큼만 취하고요. 나머지 피는 어떻게 할까요? 땅에다 다 쏟아서 흘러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도 그 제사를 성전 못해 보면 그 피가 고랑이 돼서 흘러가는 길이 따로 있었어요. 뒤쪽에. 여러분, 도살장을 한번 지나가 보신 적이 있습니까? 그 피비린내가요, 아주 그것을 못 견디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냥 피를 조금만 내는 게 아니라, 그런데 그 피를 한 사람만 뿌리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인구의 절반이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피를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핏물이 시내가 돼가지고 흘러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것을 누가, 그것도 시민들이 사는 그 장소에서 누가 그것을 원하겠어요? 조금만 피 흘려도 다 싫어하는데, 예, 완전히 피로 해가지고 이 시내를 흐를 정도로 그 벌겋게 하는 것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것을, 예, 만약에 여기서 제사를 드리면 저들은 싫어서 혐오해서 우리를 돌로 쳐 죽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 싫어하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그것을 하는 것이래요. 지금은 그렇게 저들의 입장에서 변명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구별되어지는 것이 저들에게 싫어하는, 혐오하는 그 예배의 형태이기 때문에 따로 구별돼서 저들한테 피해 입히지 않고 너희들이 안전하게 보호를 받아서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저들의 입장에서 모세가 지금 변명하는 거고, 왜 사흘길쯤 가서 하겠습니까? 그 제사의 방법이 혐오스러워서 좀 독특해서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니에요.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 많은 우상숭배는 제물을 갖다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제물의 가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하나님께 드려지는 희생 제물은요, 제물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제물은 뭐에 쓰이는 거죠? 제물의 용도가 뭡니까? 하나님을 만나는데 대속하는 제물일 것이에요. 그것 자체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내가 뭐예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게 하는 패스포드잖아요. 세상의 제물은 뭐예요? 선물이에요. 선물, present. 그래서 마음을 사고 환심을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네 수준대로 양을 드리든 소를 드리든 염소를 드리든 비둘기를 드리든, 아니 비둘기도 없어, 곡식을 드리든, 의미는 뭐예요? 그것 자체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네가 죄사함을 받는 도구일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게 희생 제물이에요. 그래서 뭔가를 가지고 선물을 가지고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뭘 하러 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우상숭배는 뭐예요? 하나님을, 그 신들을 만나러 가는 게 아니에요. 신을 달래러 가고 신에게 선물을 주러 가고 신에게 환심을 사러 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핵심은 뭐예요? 내가 너를 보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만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교제하고 기뻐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처음부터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셨는데 그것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비밀들을 그림자로 가르쳐 주신 것이잖아요. 모형으로 가르쳐 주신 것이 바로 제사예요. 그러면 그 제사가 희생 제물이라면 따로 구별된다라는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곳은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곳이에요. 그래서 거룩한 곳이에요. 그래서 사흘 길쯤 떨어져야 되는 곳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 죽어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사의 방법이 잔인하고 독특하고 이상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 곳은 반드시 그렇게 특별해야 되고 특별하게 구별된 그 어떤 그런 장소까지 멀리 가야 될까요? 모세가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서 만났습니다. 산에서 만났네요. 그러나 모세의 입장에서 보면요, 하나님을 어디서 만난 것입니까? 일터에서 만난 거예요. 일터. 이해되시겠습니까? 그 산이라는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만난 게 아니에요. 모세는요, 삶의 자기가 생활의 터전 속에서 맨날 양치는 곳에서 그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거기가 특별한 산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있는 곳에 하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일하던 장소로 오셨어요. 그 속에서 하나님과 말씀을 했고 하나님 그곳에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일터에서요. 그런데 모세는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뵀을 때 자기 삶 속에서 갑작스럽게 만났을 때요, 그는 그 일터에서 있던 그 복장과 옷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갔는데 일터이긴 했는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스탑 시키십니다. 어떻게 해요? 스탑! 오지 마. 그리고 신을 벗어. 왜요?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 왜 거룩한 곳이 됐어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이해되시죠? 특별한 위치와 장소와 특별하게 만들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거룩한 곳이에요. 그래서 신을 벗어요. 신만 벗으면 거룩해져요, 내가? 그 말도 아니에요. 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임재를 인정하고 빨리 자세를 갖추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을 의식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무릎 꿇어야 돼요. 내가 종임을 인정해야 돼요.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내가 주인 되었던 것을 내려놔야 돼요.
우리가 거룩하다는 것이 깨끗이 씻고 깨끗이 뭐 어떤 도덕적으로 뭐 잘못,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계신 것을 인식하고 그곳에서 무릎 꿇는 그것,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거룩하게 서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일터에서 우리가 얼마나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손이나 제대로 씻겠어요? 발이나 제대로 씻겠어요? 옷이나 제대로 입겠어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은요, 거룩한 그 모습으로 받아주실 수 있었어요. 무엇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그 하나님을 의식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예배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그 장소를 떠나 사흘길쯤 떠나서 저들이 예배를 드려요. 사흘길쯤 떠난다라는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겠다라는 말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바로는 이해하지 못하죠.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했던 것처럼 자기네들이 제사를 드릴 때는, 우상 숭배할 때는 어떻게 해요? 아무데나 가도 되잖아요. 왜? 신앙의 행위만 하면 되니까. 뭐 만나러 가는 것이 아니라 드리러 가지만, 신께 드리러 가지만 그 신의 임재라는 것과 신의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요, 뭐 거룩함이라는 의식이 없어요. 그냥 자기는 있지만 없는 대상을 향해서 하고요. 저들이 볼 때는 없지만 있는, 실존하는 대상을 향해서 하는 것은 근본적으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내 행위만, 욕구만 만족하면 돼요. 그래서 많이 드리기만 하면 그만큼 자기 만족이 있는 것이고 자기 안정감이 있겠죠. 있지만 없는 대상에게 할 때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안 보이지만 있는 대상에게 있어서는 자기 만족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께 진짜 갈 수 있느냐 없느냐가 필요한 것이에요. 갈 수 있으려면 내가 거룩해야 돼요. 갈 수 있으면 하나님의 조건에 맞아야 돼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조건이 뭐냐면 피로 인하여 네 죄가 사해야 되고요. 거룩해야 돼요. 그러면 그 임재 앞에서 네 자세를 똑바로 해야 돼요. 그 똑바로 하는 것은 하나님께 굴복하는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하는 온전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예배 되게 없어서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임재하면 막 내가 뜨거워지고 내가 뭔가 막 은혜가 넘쳐가지고 성령 충만해가지고 막 불받은 것처럼 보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제일 첫 번째가 뭔데요? 두려움이에요.
여러분의 뜨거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사람 앞에, 우리 앞에 나보다 어려운 사람 많아도 내가 마음이 부담스러운데 그 두려움이 경외함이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 앞에서 우리가 반드시 놓칠 수 없는 것이 있어요. 마치 제사를 드릴 때 제물을 반드시 가져가야만 하는 거룩한 제사, 흠없는 제사, 제물을 가져가야 되는 것처럼 반드시 놓치지 않아야 되는 것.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산제물을 들고 가야 되는 것을 임재를 체험하는 예배를 인식하고 있다면 우리는 놓칠 수 없잖아요. 헌금 들고 가는 게 아니에요. 산제사물 대신 그리스도의 피를 붙잡고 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있는 예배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구별된 장소요? 그래요. 팬데믹 때문에 교회 나오지 않아도 돼요. 교회 나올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상황이요. 그러면 좀 다르잖아요. 구별된 장소 사흘길 가서 가지 않아도 되네요. 못 가고 있네요. 그럼 잘못됐습니까? 그곳이 일터일 수도 있어요. 그곳이 내가 삶에 처한 장소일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예배의 비밀 하나는 분명해요. 네가 선 곳에 너 신은 벗어야 돼. 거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너는 무릎 꿇을 줄 알아야 돼. 그리고 거기서 너가 분명히 종됨을 하나님 앞에 들어야 돼. 종은 뭐 해야 돼요? 주인의 말을 들을 수 있는 준비가 돼 있어야 돼. 그게 종됨이에요. 지금 바로는 다 예배를 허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뭐가 허락이 안 돼요? 내 뜻대로, 그 다음에 나의 왕대로, 내 말대로, 내 영향력이 미치는 것, 나를 위하여 가장 본질적인 행동적인, 형식적인 부분들은 다 양보하는 듯 하는데 가장 본질적인 것은 양보하지 않고 있어요. 그 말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 형식적인 것들은, 외형적인 것들은 달라질 수 있어도 본질적인 부분들은 절대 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그 다음에 피해 제사를, 희생 제사를 드리는 것, 그런 예배를 드리는 자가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교회를 다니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교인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성도가 된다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만족할 수 있는 구별됨의 비밀이 있는데, 그 구별됨의 비밀들은 계속해서, 자, 여기서 보면 내 백성과 너희 백성을 구별한다고 할 때 그들이 나를 섬긴다라는 것이잖아요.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호렙산 이곳에서 그들이 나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섬김, 그 섬김에는 바로 그러한 영적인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와 다르지 않아요. 우리가 다르지 않아요. 팬데믹 때문에 교회 지금 예배의 형태가 많이 무너지고 있어요. 달라지고 있어요. 교회를 나오지 않아도 이제 인터넷 예배가 막 보편화되고 있어요. 막 그 예배를 나오지 아니하니까 모든 형식들이 막 바뀌고 있어요. 교회가 위기가 있을까요? 옛날처럼 되지 않으니까 뭔가 변화 자체가 여러 가지가 옛날과 다른 마이너스로 보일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숫자적이든 재정적인 그 어떤 것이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땅에 하나님이 오시기까지 땅끝까지로 주님께서 복음을 증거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작정하심은요, 하나님은 그것을 교회를 통해서 하시는데, 그럼 교회 안 망해요. 하나님이 주인이신데요. 그곳에서 참된 예배의 비밀을 놓치고 있던 우리는 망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또 다른 하나님의 거룩한 예배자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들은 계속해서 해나가실 거예요. 뭐가 교회의 위기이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교회의 형태가 바뀌는 것이 위기일까요? 그러니까 그것을 고수하는 것이 지금 답일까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별됨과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주인됨과 다스리심과 또 오늘의 말씀처럼 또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비밀이 나에게 있느냐. 하나님이 오늘 예배 교회 막으시면 인터넷을 통해서라도 우리는 예배를 하나도 놓치지 않고 드릴 수 있어요. 다 그곳에 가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교회에 모여서 모든 예배 형식을 다 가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는요, 내가 싫어해서 그 얼굴을, 여호와의 얼굴을 돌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비밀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 비밀들을. 우리의 타협이 바로왕의 타협처럼 되어지면 안 돼요. 예배를 안 드려도 제가 오늘 인터넷으로 드려요. 오늘 제가 일을 해야 되는데요. 아니면 오늘 제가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고 놀러 가야 되는데 가는 길에 차 안에서 인터넷 태블릿 딱 틀어놓고 차 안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갈게요. 요즘은 좀 급하니까 미리 인터넷에 올려주시면 토요일 날 저녁에 우리가 미리 예배 드리고 갈게요. 막 그래서 미리 미리 막 올려주고요. 그럼 그 메시지 또 듣고 나서, 아, 저도 예배 잘 드렸습니다. 목사님 메시지 잘 들었어요.
뭐 그렇게 하면서 이제 목사님가 안부하는 부분들도 있어요. 뭐 그런 거 아닙니다. 그렇게 드릴 수도 있어요. 어느 날 보니까 예배를 저 모슬렘권에서는요, 그들의 안식일 개념 속에서 못 드리는 사람들도 많아요. 주일날 예배 못 드려요. 그래서 그것을 금요일날 예배 드리는, 저 중동 지방은 그렇게 금요일날 거기에 있는 성도들은 금요일날 주일날처럼 예배를 드리기도 해요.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날이 안 맞는데요. 그런 거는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곳에서 우리에게 영적인 온전한 비밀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너 여호와 하나님 맞아? 너 거기에 하나님이 왕되심이 맞아? 그곳에서 너는 신을 벗고 있니? 그곳에서 너는 희생 제물 대신 그리스도의 제물을 너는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고 있니? 이것이 하나도 맞지 않으면 예배는 드리고 있어도 그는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없어요. 거룩한 예배자는 아닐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주권들을 온전히 여전히 이 세상에서 복음이 막히고 있다고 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그의 복음은 흥왕케 하시는 역사를 하나님의 또 다른 숨겨진 하나님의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그 일들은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 나는 참된 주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한 예배의 비밀들을 주의 말씀하신 대로 주님의 거룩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예배를 드리는 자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이 비밀들이 우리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교회 우리 후대의 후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 끝까지 놓치지 아니하도록, 세상이 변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와 예배는 바뀌어지지 아니하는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붙잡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응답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